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마지막 날 오월 삼십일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부어주신 은혜와 은총이 여러분 삶에 가득하기를, 말씀이 구름기둥 되어 기도가 불기둥 되어 우리가 온전히 살아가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 드리기 원합니다. 찬송가 팔십구 장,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귀한 것 없네 찬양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으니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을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기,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의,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울이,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려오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이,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미국을 대표하는 개혁주의자 마이클 호튼이라는 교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쓴 책 중에 Ordinary라는 책 속에 유사 크리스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평범함으로의 부르심이라는 이 책의 내용 속에는 미국의 젊은이들, 이른바 종교적인 믿음은 괜찮게 생각하지만 실제적인 삶 속에서는 그 믿음을 지키거나 혹은 충족할 만큼 크리스찬은 아닌 알곡 속에 숨겨진 가라지처럼 유사 크리스찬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혹은 젊은 시절에 교회에 출석하지만 교회와 성도 간의 유대감도 없고 무엇을 믿는지 왜 믿는지 알지 못하는, 그러다 보니 예수 믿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도 느끼지 못하는 무미건조하고 무의미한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찬, 유사 크리스찬이 존재한다라고 이 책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도 하나님의 선택에 의하여 왕이 되었지만 그의 삶 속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은 이제 사울에게는 기쁨이 아니요 거추장스럽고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유사 크리스찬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사울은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직책, 왕이라는 직책을 시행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는 유사 크리스찬의 모습. 그러다 보니 그는 아파갑니다. 그러다 보니 그는 실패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는 실수하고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핑계대고 원망하고 저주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울을 반면교사 삼아서 진짜 예수 믿는 것이 무엇인지, 또 유, 유사 크리스찬의 삶이 아니라 진정한 크리스찬의 삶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 명령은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뿐만 아니라 어린아이까지 또 소아까지 유아까지 또 모든 나귀들까지도 죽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도대체 왜 이렇게 아말렉에 대하여 군사들만 죽이라고 혹은 아니면 성인들만 죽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 민족 자체를 다 없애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오는데요. 애굽에서 나오던 길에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였고요. 그리고 특별히 그 공격할 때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잔혹함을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말렉 사람들의 잔혹함과 또 그들 속에 있는 이런 반, 반인륜적인 일들 때문에 그들을 다 멸하라고, 안전하다고 편안하다고 그냥 놔둔 것이 아니라 이 민족에 대하여 철저하게 사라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방해하는 아말렉 사람들에 대하여 심판하고 그리고 그들을 정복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 속에도 아말렉과 같은 존재가 있지 않아, 않습니까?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하셔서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생각들을 감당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일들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방해하는 죄의 욕심들, 우리의 평안을 호시탐탐 노리는 그런 죄악과 악이 우리 속에 존재하지 않습니까? 혹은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존재로 우상으로 만들어지는 내 속에 욕심들이 있지 않습니까? 분명한 것은 그런 욕심들은 우리 속에 작게 시작되지만 온 곰팡이가, 곰팡이가 온 집을 덮치듯이 반드시 퍼져간다는 것. 따라서 그 곰팡이와 같은 죄와 우리 속에 아말렉 존재와 같은 악을 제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어쩌면 유사 크리스찬이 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놔두면 사라지겠지, 그냥 놔두면 없어지겠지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여러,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죄는 몸서리쳐 떨쳐내라고. 그것을 그냥 놔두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기쁨, 행복을 빼앗겨 버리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우리 속에 아말렉과 같은 쓴뿌리들, 욕심들, 정욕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내어놓고 그것들을 반드시 말씀으로, 기도로 제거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유사 크리스찬이 되어 여전히 예배하고 여전히 우리가 모여 섬기지만 진짜 기쁨을 놓친다라는 거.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지 않게 하라. 혹시 아말렉과 같이 여러분 속에 있는 쓴 뿌리와 같은 죄들, 그리고 가시와 같은 악들이 있다면 반드시 기억하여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의 기도를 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그것으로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그것에게 내 인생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내 인생을 찌르는 가시와 내 인생을 괴롭히는 쓴뿌리를 반드시 뽑아낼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더하기의 방법이지요. 내게 쓴뿌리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나에게 쓴뿌리가 없다라고 부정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하여 쓴뿌리들이 존재할 수 없도록, 악한 것들이 존재할 수 없도록 오늘도 말씀을 채워나가시며 기도함을 통해 성령 하나님의 충만을 통해 내 속에는 악한 것들, 죄악들이 차지 아니하도록, 그래서 유사 크리스찬이 아니라 진짜 크리스찬이 되어 매 순간 매 순간이 주님께 기쁨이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죄송합니다. 사울은 아말렉을 물리치고 나서 그 모든 과정을 보면 사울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것을 봅니다. 그런데 두 마음을 품게 됩니다. 두 마음을 품은 사울은 자신만의 왕국을 만들게 됩니다. 아말렉의 왕 아각과 좋은 물건, 양과 소를 가져오고 그것으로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유사 크리스찬이었던 그에게는 하나님만으로 만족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말렉의 각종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고 좋은 것들을 가지고 오고 나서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핑계댑니다. 십삼 절에 사무엘의 책망에 대하여 십오 절에 보면 제사 지내려고 왔다, 하나님께 이것들을 드리려고 가져갔다라고 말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의 그 더러운 문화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어오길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말렉의 문화가 이스라엘을 앞으로 괴롭힐 것을 염려하여 그 어떤 것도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도 큰 명령, 사랑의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심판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큰 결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었는데요. 이제 유사 크리스찬이었던 사울의 삶에는 하나님은 빠지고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을 기념하는 기념비가 아니라 갈멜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이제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자기 나라를 세우고 자기 왕국을 만들어가는 감떨어진 크리스찬, 유사 크리스찬이 되는 것들을 봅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욕망의 소리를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진짜 크리스찬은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인데, 그것들을 바라보며 타협하고 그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이득에 맞고 내 생각에 맞으면 아멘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는 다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려놓는, 잊어버리는, 아니 핑계대고 세상의 것들을 선택하는 유사 크리스찬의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결단하십시오. 욕심으로 살아가는 유타, 유, 세상의 것으로 살아가는 유사 크리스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이 결단은 한 번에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순종하기로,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매순간 매순간 결단하여 우리의 선택은 육신의 선택, 이생의 자랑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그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짜 크리스찬으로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행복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당의 기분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우리의 욕심에 순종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그의 왕좌를 빼앗기는 가장 큰 실수를 합니다.
나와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들이 있다면 아말렉과 같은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내 욕심이 부딪힐 때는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의 말씀만 될 수 있도록, 이 선택은 예전에 한번 했습니다가 아니라 매 순간 매 순간 해야 되는 것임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선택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세상의 유혹시험이 함께 찬양합니다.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세상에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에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우리 목소리 높여 주위를 주위를 둘러보며 아무도 없는 믿음의 눈을 들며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네.
사망과
어둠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주님 그렇습니다. 전쟁은 주님께 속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의 손 들고 고백합시다. 주님, 주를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아멘. 손을 들고 찬양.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승리케 하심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사울의 실수, 유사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러기 위하여 먼저 내 속에 있는 죄와 악은 아말렉처럼 도멸해야 됨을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놔둬서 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내 속에 말씀 앞에 순종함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싱가포르 땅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귀한 성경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배우든지 가르치든 교회 되게 하시고 가정이 회복되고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 되고 기도의 처소가 되게 하사 함께 기도.